아, 예슬이. 이게 뭐야? 어머, 이렇게 예배가 드려요? 앉아서 드려요. 저렇게.
예배송 우리 엄마 엄마와 기도드려요. 찬양할게요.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다해 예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자, 친구들 예배로 초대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오늘 또 이렇게 예쁜 마음으로 예쁜 몸으로 이렇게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항상 지켜주시고 건강 지켜주셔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예쁜 모습으로 사랑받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우리 예슬이, 우리 현아, 현우 어디에 있든지 어린이집에서나 집에서나 누구를 만나든지 사랑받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집에서 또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도 같은 은혜 주세요. 오늘도 말씀 들을 때 우리 친구들 그 말씀을 듣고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루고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복이 될지라.
다시 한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아멘.
2월달 말씀 chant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준비됐나요? 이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아멘.
오늘은 2월 달이에요. 2월 첫째 주일 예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 따라해보세요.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약속을 주셨어요.
와, 아브라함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을까 궁금해. 자, 우리 chant했던 말씀하고 똑같아요. 따라해보자. 내가 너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아멘.
아멘.
이야, 진짜 잘한다.
스티커가 다 날아가요?
아니야, 자,
안 날라가.
안 날아가. 이렇게 잘하네.
현우야, 여기 좀 봐. 또 스티커 줄 거야.
어머, 정말.
여기가 어디야? 할머니, 할아버지가 뚜벅뚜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바로 아브라함, 사래,
아브라함, 사래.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어요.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하셨을까? 이곳은 뚜벅뚜벅 갔어요. 이곳은 하나님 아브라함이 태어나고 자란 고향이에요. 아브라함의 가족들과 친척들도 함께 살아요. 우리 에셀이도 엄마 아빠랑 살고 현우 현아도 외할머니랑도 지내다가 엄마 아빠랑 지내다 이렇게 집이 있죠.
네.
그런 것처럼
노래가 너무 조그매.
함께 사는 집이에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을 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너는 여기 지금 살고 있는 네 고향을 떠나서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줄 거야. 우리 말씀 외운 것처럼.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인해서 복을 받을 거야. 너무 신나요. 고향을 떠나는 것은 현우 현아 집 떠나라고 에셀이 집 나가 그러면 좋아? 갈 데 없어요. 어떻게 해요? 막 우리 겁나잖아요. 그치? 그렇게 용기가 필요했어요. 아브라함은 생각했어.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한번 따라가 봐야겠어. 아브라함은 대답했어요. 네, 하나님 약속을 믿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그리고 뚜벅뚜벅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또 믿고 떠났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가는 동안 어려운 일도 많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약속을 기억하면서 뚜벅뚜벅 저 약속하신 땅에 도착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사래 할머니랑 갔는데, 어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어. 또 말씀하신 거야. 아브라함아, 네 눈을 들어서 저 하늘에 뭐가 있어요? 별들을 한번 세어볼래? 셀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에세라, 별 많지? 그치?
너무
다 셀 수 없어. 그랬더니 하나님 너무 많아가지고 셀 수가 없어요. 예. 자, 너에게 자손이 저렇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처럼 엄청 엄청 많아지게 할 거야. 근데 아브라함이 대답했어요. 네, 하나님 약속을 믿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에셀이가 믿는다고 응 그랬어요. <laughs> 시간이 많이 많이 흘렀어요. 무슨 소리였어? 시계 소리가 하면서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그랬는데 아브라함과 사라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랬더니 네. 그런데요, 하나님, 저는 나이가 이제 많아서 할아버지가 됐잖아요. 근데 아직 아들이 아기가 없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또 하늘의 별들을 봐. 하늘의 별이 얼마나 많아? 아브라함이 대답했어요. 하나님, 별이 너무 많아서 셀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래, 내가 하늘의 별처럼 많이 많이 자손을 줄 거야. 근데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가 됐잖아. 그래가지고 그런데도 어떻게 했어? 우리 사람의 효를 할 수 없는데 약속을 믿어요. 하면서 아브라함은 또 누구의 약속을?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이렇게 대답했어요. 아브라함이 99살. 우리 순자 할머니보다 훨씬 많아. <laughs> 할머니 애기 낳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이 할머니보다 더 많아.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 아브라함아, 너의 이름을 이제는 아브람에서 아브라함 해봐. 시작. 아브라함.
아브라함.
그리고 할머니의 이름은 사래에서 사라.
사라.
근데 아브라함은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이야. 아버지는 애기들이 많이 있어야 그냥 아버지잖아, 그치? 그 다음에 사라는 여러 사람들의 여러 민족의 어머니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네 하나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시간이 흘러 아브라함의 나이가 이제 100살이 됐어요. 몇 살?
100살.
100살.
우와.
어떻게 10이 10개. 우리보다 지금 10배도 더 넘어. 우리 에셀보다 20배. 그렇게 100살이 됐어. 그리고 사라 할머니의 나이는 90살이었어요. 그런데 아무도 할아버지 할머니가 애기 낳을 거라는 생각해요, 안 해요? 못해요. 우리 순자 할머니가 애기 못 낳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저 할머니 할아버지는 더 나이가 많아서 애기를 낳을 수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자, 보세요. 시간이 흘러서 갔는데, 그러던
시간이 또 흘러서 아가를 아가예요.
무슨 소리가 났어? 어느 날, 언니, 언니! 아브라함의 집에서 애기 울음소리가 났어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았지만 아들 이삭을 낳았어요.
이삭.
우리 에세리를 주시고 현우, 현아를 엄마 아빠에게 주신 것처럼 아브라함과 사라 할머니에게 이삭이라는 아기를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들을 주셨어요. 사라도 웃으면서 맞아요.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셔서 너무너무 기뻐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뭘 주셨어요?
약속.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어떻게 했어요?
믿었어요.
믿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고 또 많은 자손을 하늘의 저 별과 같이 많이 주겠다 그러셨는데 아들을 주시면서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도 약속을 주신 하나님, 우리 에셀이, 현우, 현아, 너는 복이 될 거야. 너는 건강할 거야. 하나님이 이 말씀 속에서 번성하고 잘 자라서 건강하게 자라서 복된 사람이 될 거야. 약속해 주셨어요. 그럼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믿어요. 그렇죠? 누가 키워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이 키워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는 그 약속을 어떻게?
믿어요.
믿기만 하면 돼요. 믿으면. 우리 그래서 다 함께 한번 따라해 볼 거예요. 우리는 약속을 주신
우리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다 함께 기도드릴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약속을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고향을 떠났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늘 함께해 주시며 큰 복을 약속해 주셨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간 것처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 에셀이, 현우, 현아, 또 이든이, 에셀이, 또 하민이, 우리 모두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잘 믿고 살아갈 거예요. 항상 함께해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맘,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믿음 안에서 쑥쑥 자라게 하신 것 감사해요. 오늘 주신 말씀처럼 아브라함의 약속을 주시고 복이 되라고 하신 그 말씀이 우리 현우, 현아, 에세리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큰 복으로 늘 함께해 주세요. 오늘 드려진 이 헌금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곳에 잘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잘하세요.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